어우, 초반 좋다. 아, 섀도르네, 씨. 아, 섀도르 미치겠네. 섀도르 너무 센 것 같아요. 그 이제 그냥 일반 몹도 미친 것 같아. 그래, 저렇게 보내가지고 그냥 효과로 보내버리면 파괴되잖아요. 아, 미도라시 나오네. 미도라시 들어오면 끝난 거 아닌가? 특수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어찌 하지, 이거를? 벤시 나왔고. 음... 유니좀비로 벤시 묶고, 그 다음에 마두기로 가고, 블루 묶고 가자고? 아, 블루 묶고. 그래 가자, 그래. 일단은 서순 잘해야 돼요. 일단은 벤시부터 보내야 돼. 음, 벤시 먼저 서순은 그래야 돼. 한 턴에 한 번밖에 특수할 수 없다. 음. 함정 안 먹히고. 근데 저기서 블로킹 나오면은 답이 없는 건 아니네. 어허. 그러니까요. 슉. 아! 제발 끊지 마세요. 어, 좋아. 끊지 마세요. 저는 연구팀 언데드입니다. 아, 가시는 길 별 올려도 어, 어, 별을 보내드립니다. <laughs> 네.
지금에서 이거를 묶고 이걸 패면 될 것 같은데? 아! 저런! 아까 제가 못 깔아놨지? 근데 이거 다음 턴만 버티면은 또 괜찮거든요? 어, 아까 이거 깔았구나. 아, 이거 어렵네. 어, 저걸 깔아놨거든요. 잠시만요. 아, 비스트 천칠백. 아, 리버스 하는구나. 이러면 위험한데. 음. 일단 살기만 해. 음, 살기만 해, 살기만. 어, 한 턴만 버텨. 버티면 우두기에서 바로 나오거든요. 좋았으라. 증지버리네. 할 거 없나? 이게 아닐 텐데? 왜 저걸 저러지? 실수한 것 같은데? 지금 어 실수했다라고 지금 가만히 있는 거 아니에요? 맞네. <laughs> 뭐지? <laughs> 효과로 묘지에서 보냈을 경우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은 덱에서 한 장 드로우한다. 음, 음, 잭보란이네. 그러니까. 어? 특수된다. 아, 하면 안 돼. 아닌데? 지금 여기서 어, 일반 소환해가지고 이거 특수하고 그 다음에 다음 턴 그 이제 스탠바이 phase 할 때 도화서 데려오면 되거든요. 그래 가면 돼. 어, 그래 가자. 한 번에 한 번이니까는. 근데 이거 패면 되잖아. 어찔려나? 아, 초용합이 나오네. 나 이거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선생님.
아우, 상대방 패 좋은데? 어? 이러면은 어 이러면은 음... 아? 뭐 뭐 뭐 뭐 뭐, 뭐지? 이거 그 같은데? 언데드 걸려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요? 어, 이거 걸려가지고. 그러면 융합에 좀 적응돼, 융합에 좀 그 영향이 있을 텐데? 그것 때문 아닐까? 상관없어요. 또 나오네. 음. 그럼 일단 이거 보내고. 그러니까는 지가 아까 전에 방어한 게 실수란 것 같아요. 아, 증지가 나오네. 근데 증지를 쓰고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음? 여기서는 이제 어, 도하스라 보내고. 음. 이러면 좋아요. 아니요, 이거 누나 보내면은 누나 발동해가지고 보내버리면 돼요. <laughs> 다음 턴에서. <laughs> 어, 언데드 발동해가지고 어, 부스터로. 응, 그래 가면 돼. 아, 근데 이 양반이 아까 융합에도 있어가지고 소환 불가라고. 네, 어차피 이거 다음 턴 넘어가야 돼요. 어, 지금 넘어가야 되거든. 어차피 제대로 소환, 소환 안 해. 이제 시작이거든요. 이제 시작이거든. 자, <laughs> 이제 시작이거든요. 음, 그래 두고 오시고요. 왕이시여. 왕이시여. 뭔데? 어? 이거 좀 위험한데? 어. 어, 위험해.
체인 걸까? 네, 이거. 가자! 응. 나도 할래. 분명 이거 걸 거예요. 어. 가자. 가자. 뭐하지? 이거를 무효를 할까? 이거를 묻어버릴까? 그게 좀 고민되긴 하네. 예. 무난하게 묻는 게 낫거든요. 묻는 버린다고? 되는데? 하지만 이게 더 마인드 쇼크일 거야. 아, 본인 효과 무효라고? 아하. 그러면은 나가! 아니, 바보일 수도 있지. 아, 아까 그러니까는 어, 벤시 거 무효였죠, 그게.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음, 그럽시다. 어, 뭘 데려올까? 그럴까? <laughs> 저도, 저 사람 안 됩니다. <laughs> 어, 서로 한 턴에 한 번이군요. 자, 뭐 때릴래? 이거 때려줬고, 요것도 좋아. 근데 제 바람은 이거 때려야 돼요. <laughs> 제 바람은. 아, 뭐 때릴 거야. 크크루 빙뽕. 아니, 듀오라는 사람 어디 갔나? 어, 이걸 때리네? 어? 아니요. 아니요. 오이! 원펀 나네.
음, 그러자. 아니요. 아니요. 이거 쓸라고. 응. 이렇게 쓸라고. 요래 갈라. 에헤. 에헤. 그렇지. 어, 그렇죠. 이거 때문에. 아유, 정답은 없다고. 우리 한 장 더 갈까? <laughs> 우리 한 장 어때? 음, 오독이? 아, 지명자 때문에. 어, 그것도, 그것도 위험하겠네. 그럴까? 묘지에서 활동 그런 거 없죠? 어. 이걸 썰에를 안 치네? 뭔가 더 있나?
듀얼 코어래. 초응합인가? 음. 근데 이게 패배해도 보상을 더 줘야 돼요. 어, 서렌 대도를 안 치게 해가, 안 치게 해가지고. 그렇죠. 명예로운 죽음, 보상 있는 죽음. 그래 가야 돼. 음, 있는데 서렌 기능 유지하되 이제 내가 졌을 때 보상을 더 눌러주면 돼요. 음, 그러니까 그래 가야 돼. 야, 도하스라가 타점이 높은 편은 아니긴 한데 이게 제빈 때문에 그게 다 커버가 되네. 그러니까요. 아니요, 낮아요. 한 삼천오백 원 돼야 돼. 예, 삼천오백 원 되어 좀 안전해. 엘 섀도로 네피림. 효과 발동해봐. 재밌어질 거야. 네피림 효과가 뭐였지? 덱에서 섀도로 카드 묘지로 보낸다. 이 카드 하는데 이러면 체인 되지 않나? 어. 음, 얘도 언데드 돼가지고. 아, 저래 가네. 한 번 더. 아, 이렇게. 아이고, 저거는 소용이 없지 않나? 아니, 지금 안 돼요. 어, 효과 발동해야 돼. 그러니까는 다른 언데드의 효과를 반영해서 재이름 시키는 거거든요. 음, 그런 식이라 가지고.
지금 상대방도 어쩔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잘 모아놨네. 아니요? 언데드 월드 덱. 음, 언데드 월드 덱. 한 턴에 한번 몬스터 효과 하나 할 때 그 카드 같은 종류 몬스터 한번 배려보지 말고 활동할 수 있다. 그렇지. 아, 제비미네. 어, 제비미네요. 음, 시라노이 나왔네. 네. 저렇게 가지고 아! 그러면 난 두 장 있거든요. 이러면은 액세스 갈까? 근데 저 이거 있거든요. <laughs> 좀 골 아프겠는데 양반? 이거를 그러면은 효과 발동해가지고 어 효과 발동해가지고 저 지금 우두기 들고 있을 텐데. 우두기? 우두기가? 우두기 발동이 안 되네? 그러면 요거는 마두기 불러가지고 하면 되겠다. 어, 마두기 불러. 어, 마두기 가. 지옥을 보여주지. 왕은 멈추지 않아, 보이. 왕은 멈추지 않아, 보이. 으아! 체인합시다. <laughs>